푸어형 그게 아니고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보통 자기 전에 영정 먹는다고 하도 눈치 줘서 눈치
여보세요?
네, BJ님 안녕하세요?
까고 그냥 저러는 거야.
네, 안녕하세요.
아까부터 보니까 영정 컨텐츠 다 눈치 까더라.
예, 아, 다름이 아니고 제가 지금 유튜브에서 방송 중인 사람인데요.
네, 그런데요.
예, 한 3,000분 정도가 지금 보고 계신데, 다름이 아니고 지금 합방을, 아, 그, 뭐야, 탐방을 왔거든요.
네, 그래서요.
예, 아프리카랑 그 유튜브랑 요즘에 사이가 그렇게 많이 좋지 않잖아요.
네.
예, 그래서 좀 화합을 하면 어떨까 싶어갖고 지금 돌아다니고 있어요, 아프리카를.
아, 그래요? 학고방을 돌아다니고 계시나 봐요.
아니요, 아니요, 왜 자신이 학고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지금 그 좀 잘생긴 사람만 좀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아, 제가 잘생겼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제 생각이 그렇습니다.
아, 근데 아프리카 지금 많이들 들어오시네요.
그렇습니다. 네. 혹시 제 방송도 한번 오셔가지고 뭐 같이 할 수 있을까요? 뭐 얘기를?
어떤 거를 할 수가 있을까요?
그냥 뭐 이제 앞으로의 그 저기 유튜브와 아프리카의 미래에 대해서 뭐 그런 거라든지 아니면은 제가 이제 뭐 이제 개그를 떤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요. 예, 예, 예.
그 뭐야, 유튜브 화면 띄우면 영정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거 사기다, 뭐다.
에, 유튜브 화면 띄우면은 무슨 영정이에요. 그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그죠? 말이 안 되죠.
예, 유튜브 그 동영상 띄우는 게 영정이다? 그 말이 안 돼요. 그 정도로 아프리카가 소심하지 않아요.
아, 원래 아프리카 BJ였어요?
예, 예, 예.
아, 혹시 닉네임을 알 수 있을까요?
아니, 아프리카는 요즘에 안 하고 있어서 그 아프리카 검색해봤자 안 나오고요. 푸어, 그, 뭐야, 유튜브에다가 검색하시면 지금 나와요. 예.
아, 그래요?
예. 한번 유튜브 한번 검색해보세요.
푸?
푸워요, 워. 예.
푸워요?
네.
갑자기 시청자분들이 막 들어오고 계셔갖고 좀 약간 당황스럽네요.
아, 네, 죄송합니다. 뭐, 이제, 폐를 끼치는 건 아닌가 싶은데, 일단은 그 홍보해드리려고 그냥 좋은 마음으로 온 거라서 저는.
아, 그래요? 그 컨텐츠는 뭐세요?
저는 뭐, 보통 이제 뭐 개그나 뭐 토크 뭐 하거나 뭐 그런 식으로 약간 뭐 옛날 코트 혹시 아시나요?
네네네네.
네, 약간 그런 류의 방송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아, 그래요?
네.
음.
저는 지금 그, 저기, 뭐야, 시훈님 얼굴을 지금 띄워놓고 있는데 괜찮은가요, 이거?
유튜브 뭐, 네, 괜찮습니다. 괜찮은데,
네네.
그 여러 방송을 이렇게 돌아다니시면서 이게 그 홍보를 하고 계시는 건지 아니면 어떤 컨텐츠를 원해서 이렇게 하고 계시는 건지 저는 잘 몰라갖고.
네. 그냥 그, 저기, 친해지려고요, 저는 그냥. 그게 좋아가지고요. 제가 좀 사회성이, 예.
아, 아, 그래요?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뭐 성대모사라든지 뭐 그런 개그 뭐 이런 거?
뭐, 큰, 네, 그렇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 뭐,
저는 성대모사라든지 그런 걸 안 하고 있고 지금 망했습니다. 성대모사 하다가.
아, 성대모사, 아, 제가 뭐 성대모사 시키려고 들어온 게 아니에요, 근데. 예.
아, 그죠?
예, 그냥 친해지려고 들어온 거예요.
네.
예.
음.
성대모사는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거기 그 방송 띄워주시면 제가 한번 웃겨드릴게요. 성대모사 해가지고. 여러 가지 한 5가지 있거든요.
아, 그래요.
예.
잠시만요. 제가 검색을 하려고 하는데,
예, 예.
아, 잠시만요. 아니, 제 채팅창에 사람들이 막 그 유튜브 막 이거 띄우면은 뭐 영정이다 뭐 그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아, 그게 이제 다 아시다시피 제가 지금 시청자가 좀 있다 보니까 그 들어가가지고 지금 어그로 끌고 어떻게든 그 지금 뭐라 그러지? 파토 시키려고 그러는 거예요. 어그로예요, 어그로.
아, 그래.
예. 꼭 이런 애들이 있어요.
음.
예, 어딜 가나. 예, 그런 거 근데 뭐 겪어보셨잖아요, 어그로 같은 거.
아, 지금 방송 중이시구나. 유튜브로 이제 스트리밍 중이시구나.
네, 한번 보여주세요. 제가 하고 있다는 거를 시청자분들한테.
네.
제가 거짓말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어가지고.
네네네. 아, 잠시만요.
네.
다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시우님 방송 그 시청자분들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푸어입니다. 자, 얼굴 나가고 있나요, 혹시?
네, 아니요. 아니요, 지금 아직 안 올렸어요. 근데 반갑습니다.
아, 예. 예, 반갑습니다.
방송 방송.
아이고, 아이고, 시끄럽네. 그 시청자분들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푸어입니다. 자, 얼굴 나가고 있나요, 혹시?
네, 잠시만요. 아니요, 지금 아직 안 올렸어요. 근데 반갑습니다.
아, 예. 예, 반갑습니다.
방송.
시끄럽네. 방송 그 시청자분들도 반갑습니다. 저 소리 좀 잠깐 꺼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푸어.
그, 네, 다름이 아니라 이거는 띄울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아무것도 몰라갖고, 제가
아, 띄우는 방법을 모르신다고요?
띄우는 방법은 아는데, 제가 이거를 방송을 그러니까 유튜브 스트리밍 하시는 분을 제가 이렇게, 아프리카에서 띄울 수 있는지 그걸 잘 몰라갖고.
예.
음.
그 유튜브 그 동영상도 보고 뭐 다 그러는데 뭐 상관없는 걸로 알고 있... 아까 전에도 다 했어요.
아, 그래요?
예. 그럼 그건 아니에요. 저거 어그로예요, 그냥.
아, 음. 아, 되게 제가 좀 많이 당황스러워서 유명하신 분이 오셔갖고 제가 또, 음,
인사만 드리는 건 안 된가요?
예? 인사요?
예, 그 저 좋은 지금 그거 하고 있어가지고 200 그 뭐라 그래야 되지?
뭐 이벤트 같은 거 뭐 하고 계시나요?
예, 좋은 그거 하고 있어가지고 아프리카랑 유튜브랑 친하다 뭐 이런 그런 느낌으로 하고 있어가지고 인사만.
저한테 영정이,
에이, 영장 안 돼요. 그거는 그 같이 방송하면 그거 되는 그거잖아요.
네.
예, 이거는 뭐 그건 합방인데 뭐.
잠시만요. 음, 그 방송하시는 그 음악을 꺼야 돼서 제가, 잠시만요.
네.
제가 이런 거는 처음이라,
네. 아, 뭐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는 거죠. 방송하다 보면은, 예.
네네네. 제가 방송 소리는 껐고요. 그 얼굴을 제가 따로 이렇게 캡처를 해드리면 되나요?
뭐 그러셔도 상관없어요.
제, 아, 그래요?
예. 아, 캡처를 한다고요? 움직이는 게 아니고 사진?
네, 네, 지금 그 캠에 나오는 거를 제가 캡처를,
어, 아, 네, 뭐, 그러면 뭐, 불안하시면 그렇게 하셔도 돼요. 네.
네네네네. 일단 그렇게 해서 캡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이 새끼 답답해 뒤지겠네. 병신 같은 새끼가 정말, 씨.
네, 반갑습니다.
아, 네, 지금 나가고 있나요? 아, 예.
네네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뭐, BJ 푸어라고 하고요. 유튜브에서 현재 방송하고 있습니다. 예. 한 3,000분 정도 보고 계신데, 다른 게 아니고, 제가 지금 이렇게 하는 이유는, 저는 이제 사실 아프리카에서 영정을 먹었어요.
네네네.
그래가지고 이제 너무 그리웠어요, 아프리카가. 한번 이렇게 놀러 오고 싶었고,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이 이제 얼굴도 나오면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아프리카에서. 뭐 얼굴 나오면 영정이라고. 되게 나빠요, 아프리카가. 어떻게 보면 진짜 찌질한데. 그래가지고 이렇게 놀러 오고 싶어갖고, 어떻게든 이런 그 좀 학고방 돌아다니면서, 이제 그쪽 같은 사람 이용해서 아프리카에 한번 얼굴 비추고 싶어서 한번 놀러 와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운영자님. 네, 접니다. 나 영정 먹인 새끼야. 이제 됐냐? 씨발놈아. 예, 이 새끼도 영정 먹여, 그럼 빨리. 자, 시우님? <laughs> 껐네. 그 좀 학고방 돌아다니면서 이제 그쪽 같은 사람 이용해.
네네네.